첫 번째 문제 같이 볼게요. 삼 차 함수가 있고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지나고 일 콤마 영에서 접하고, 예, 양수로 시작하는 삼 차 함수. 그리고 영이 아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gx. 아, 에프엑스는 나와 있는 거고 이거를 토대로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영보다 클 때는 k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요거는 요만큼까지는 이제 원점 대칭인 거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고요. 그리고 영이 아닌 실수에서 정의가 됐기 때문에 클 때랑 작을 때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 y는 gx 위에 음, t, gt가 있어. t는 영이 아니야. 그 t, gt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아, 접선의 방정식이 y는 hx예요. 에프엑스는 나와 있고 이거 가지고 gx 만들고 다시 t, gt를 찍어서 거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y는 hx라고 하겠다. 그랬더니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대. 접선이죠. y equal hx와 y equal gx 이 그래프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아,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일 때 gx equal hx 교점이죠. 네, 교점. 정확히 말하면은 교점의 x좌표야. 교점의 x좌표, 서로 다른 모든 실근, 교점의 x좌표의 곱이 음수가 된대요. 어, 교점의 x좌표의 곱이 음수가 되도록 하는 t의 값의 집합이, t라는 거는 어, x좌표 말하는 거죠. 그 x좌표의 집합이 어, t는 마이너스 p보다 작거나 같거나 p이거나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야. 단 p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양수예요. 그랬을 때 k 곱하기 p 전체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말을 한 거고, 어, 사실은 시행착오 문제죠. 예, 그 답을 이제 어, 그러니까 조건에 부합하는, 예, 그래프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그래프가 이제 왜 나왔냐라고 하면은 다른 그래프를 원래 시도를 해야 돼. 음, 네, 시간 관계상, 예, 다른 그래프를 막 그려보니까 딱 요게 안 나와. 음, 그래서 되는 게 이것밖에 없더라야. 시행착오 문제라고 하죠. 여러 가지를 그려봤더니 다 안 되고 얘밖에 안 되더라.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어, 다시 어, gx 먼저 볼게요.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그 에프엑스가 뭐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영과 일 콤마 영에서는 접하는, 예, 삼 차 함수죠. 마이너스 이 콤마 영도 지나가고 일 콤마 영도 지나가는데 일 콤마 영에서는 접하는 느낌이야. 예, 그리고 y절편 x에다가 영, 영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어, 이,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죠. 영 콤마 이 지나가는 거야. 아, 그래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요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야. 내려갔다가 일 콤마 영에서 접하는 느낌. 요렇게 올라가는 어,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그래프인데 어, 그거를 이제 지엑스를 그릴 거니까 x equal 영보다 작을 때만 에프엑스를 그리겠다 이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영 콤마 이가 여기가 y절편인 거고 어, 영 콤마 이도 안 포함돼요. 어, 작기 때문에 얘도 안 포함되고 요렇게만 그려줘야 돼. 지금 그리는 거는 y equal gx의 그래프예요. 네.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 지엑스는 뭐냐면 원점 대칭을 시켜갖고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켜. 그럼 이 그래프를 원점 대칭 시킨다는 거는 말이 쉽지. x축 대칭한 다음에 y축 대칭을 또 해야 되는 거죠. 그거를 다시 k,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야 되는 건데 이거를 그림으로만 가기에는 조금 그래요. 예, 그래서 그냥 계산을 합시다. 예, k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그래서 어, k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는 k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은 거야 그냥. 그쵸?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아, 그냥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죠? 다시 마이너스 집어넣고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리고 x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 플러스 k. 아, 요게 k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의 그래프인 거야. 얘가. 그러니까 식인 거죠. 그럼 이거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 되고요. 다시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접하고 이 콤마 영은 지나가고 양수로 시작하는 삼 차 함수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켰다가 되는 거고요. 그게 이제 원점 대칭을 시킨 다음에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그래프라는 거야. 그럼 다시 마이너스 일 콤마 영에서 접해. 접하고 요 k 있기 전에 이 콤마 영은 지나가. 그러니까 느낌이 여기에 이 콤마 영이 있다고 치면 요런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요렇게 이 콤마 영 지나가고요. 음. 그거를 오른쪽만 그림을 그리라는 거야. 예, 그 x에다가 영 집어넣으면은 이번엔 마이너스 이겠죠. 영 콤마 마이너스 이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등호도 안 들어가요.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쵸? 이 그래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그래프를 다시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야. 예, 여기서부터 시행착오인 거예요. 영 콤마 마이너스 이 포함 안 되고요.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켜 이 그래프를 왔다 갔다 움직이라는 거예요. 왔다 갔다 움직여서 뭐 연속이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어, 이 조건에 부합하도록 움직여봐라 이거예요.
됐지. 그게 뭐냐면 어, 접선이죠. 접선이랑 이 지엑스, 지엑스의 그래프랑 만났다. 예, 실근, 교점 x좌표, 교점의 x좌표를 곱했더니 마이너스가 되도록 하는 게 그 x좌표가, t가 x값이죠. 그 x좌표가 이렇게 되도록, 어, 이렇게 되도록 이 그래프를 움직여봐라가 되는 거고, 음. 이제 결론이 어, 이 영 콤마 이 있죠? 영 콤마 이에서 얘를 쭉 올려, 쭉 올려서 이 극소값 있죠? 요 극소값이 이가 되게끔 올려주면 되는 거야. 네, 일단 그려보고 얘기합시다. y equal 이를 이렇게 그어주고요. 그럼 네가 이렇게 올라와야 돼. 올라와서 어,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시킨다 그랬으니까요. 그럼 일에서 그 값을 똑같이 갖겠지? 여기서 요렇게 찍어주고 올라가면 되는 거야. 네, 이 그림이에요. 요렇게. 됐어요? 네, 요 그림이야, 요 그림. 그럼 다시 어, 이 그림이 뭐냐? 봐. 어, 지엑스 그래프. 이 파란색이 지엑스 그래프죠? 랑 접선이랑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예, 교점 x좌표를 곱했더니 음수가 됐다. 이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점 딱 잡아봐. 요 점을 이제 t, 지티라고 잡아봐. 그럼 여기에서 접선을 걷어. 이렇게. 이 빨강색 직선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인 거예요. 파랑색 직선이 지엑스의 그래프인 거고. 그랬을 때 지엑스의 그래프랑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랑 만나는 점에 x값이 있을 거 아니야. 어, 또 실근이라고 하면 또 여기 여기 여기라고 하는데 그게 실근이 아니고요. 여기서 내려와야지 이렇게. 여기가 실근인 거지. 마이너스 값인 거지. 다시 여기도 이렇게 내려와서 플러스 값 하나. 여기도 이렇게 내려와서 플러스 값 하나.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지금 세 개죠? 두 개 이상 맞지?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맞죠? 어, 실근의 곱이 음수가 되도록 하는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점의 x좌표 얘가 t가 될 수 있는 거지. 그치? 근데 그 t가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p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랬거든. 음, 마이너스 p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게 뭐냐면 요 점 잡았어. 걷어. 실근의 곱이 음수 맞지? 그럼 왼쪽으로 더 당겨봐. 더 당겨도 어, 여기를 t로 잡고요. 여기를 t, 지티로 잡아. 그럼 여기에서의 접선이니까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야. 그치? 예. 근데 여기서 걷을 때는 교점이 하나, 둘, 셋. 여기서 걷을 때는 교점이 하나, 두 개겠지. 예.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왜, 왜, 왜? 이 y equal gx의 그래프랑 y equal hx, hx의 그래프랑 만나는 요 교점의 x좌표가 양수 하나. 그쵸? 양수 하나, 여기 음수 하나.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일 때 맞지? 그럼 양수 곱하기 음수도 음수 맞잖아. 교점의 개수가 세 개네, 두 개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이너스 값이 하나만 있으면 된다 이거야. 플러스 값은 몇 개가 있어도 상관이 없겠죠. 예, 마이너스 값이 한 개만 있으면 된다 이거지. 그럼 점점 좀 왼쪽으로 가서 t, gt 쓱 긋고 어, 다시 어, gx의 그래프와 이 교점 x좌표를 찾더라도 예, 곱이 무조건 음수가 되겠죠. 여기가 t, gt, 여기가 t, gt 상관없다는 얘기야. 음. 근데 그 t가 뭐라고 했냐면 그렇게 되도록 하는 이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p죠. 마이너스 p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거든. 여기서 말하는 마이너스 p는 뭐냐면 요 x값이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최대치가 되는 거죠. 네. t, gt, t, gt, 조금 더 t, gt로 가볼까요? 네, 극대값으로 가볼까? t, gt 여기서 이렇게 그었어. 이게 에이치엑스야. 그럼 양수, 양수, 음수. 됐죠? 예, 그래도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그래도 음수가 나와. 그러니까 여기도 t, gt가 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극대값. 예. 정확히 극대점이죠. 그럼 살짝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어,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 생기지. 그래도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음수가 나와요. 그래도 되는 거야. 됐어요? 예. 그럼 이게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거거든. 그 어디까지가 마이너스 이제 p가 되는 거고요. 그 어디까지가 뭐냐면은 공통 접선일 때까지. 살짝 더 오른쪽으로 가서 어, 여기를 이제 t, gt라고 잡아놓고 여기에서 접선을 걷더니 딱 오른쪽에 있는 이 지엑스의 그래프죠. 오른쪽에 있는 지엑스의 그래프와도 접하더라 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어쨌든 교점의 개수가 두 개 이상, 두 개 맞죠? 교점 x좌표 양수, 교점 x좌표 음수, 양수 곱하기 음수니까 음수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더라 이거야. 그럼 얘보다 더 오른쪽으로 가봐. 여기서 이렇게 가봐. 그럼 얘랑 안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럼 교점의 개수가 한 개니까 안 되는 거지. 두 개 이상일 때 그랬으니까. 됐죠? 아, 그래서 이 공통접선이 정확히 공통접선의 x좌표 있죠? 어, 얘가 마이너스 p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음. 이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어, t가 마이너스 p보다 작거나 같거나 안 끝났어. t가 어, p거나. 근데 p는 양수야. 어, 이 t가 뭐냐면 x좌표였다고. 그럼 요거는 뭐겠어? 여기겠지, 여기. 여기. 아까 공통접선에서 접점이 여기 여기 두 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통접선의 오른쪽에 있는 이 접점의 x좌표 여기가 플러스 p가 될 거다 이거지. 여기는 마이너스 p, 여기는 플러스 p, 얘는 공통접선. 이런 느낌인 거야. 예, 그때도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되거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근데 일에서 어, 아까 극소값을 가졌죠. 일에서 극소값을 가졌어. 이렇게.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이죠. 어. x equal 일에 해당되는 데에서 접선을 쓱 그으면은 어쨌든 교점이 하나, 두 개 나오는 건 맞고요. 두 개 이상일 때 교점의 x좌표 음수, 교점의 x좌표 일이니까 양수. 어쨌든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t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꼭 일일 때만 아니더라도 일보다 살짝 크다고 쳐봐. 그럼 여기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으면은 어, 보이죠? 음수, 여기 양수, 이런 느낌인 거야. 그럼 계속해서 오른쪽으로 가서 접선을 긋더라도 음수 하나 양수 하나 나오니까 어, 실근의 곱이 음수가 무조건 되겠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예, 그래서 이 그림이 정답이었다 이거지. 됐죠? 예. 어, 이제 그래서 이 그래프 있지. 아, 이 그래프가 아까 누구였냐면 얘였거든. 음, 얘가 일 콤마 이를 지나가야 되는 거야. 요점. 예, 극점이죠. 극소점이 일 콤마 이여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은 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의 제곱 사 더하기 k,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마이너스 넘어가면은 아, 일단 k는 얼마가 나와? 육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k equal 육이고요. 그다음에 p도 구해야 돼요. 음, 요 p가 아까 뭐였냐면은 마이너스 p와 플러스 p에서 이 공통 접선을 갖는다 이거였지. 네, 그래서 요 p하고 마이너스 p하고 요 두 점을 이은 어, 직선의 기울기로 할까요? 네, 직선의 기울기랑 x equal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같다. 예, 그걸로 방정식을 만들어 보려고. 음, 그럼 다시 p에서 마이너스 p를 빼. 이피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p를 집어넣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p를 집어넣어서 빼면 되는 거야. 그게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되겠지. 근데 이 그래프는 아까 얘였잖아. 그쵸? 예, 이 그래프가 얘였으니까 여기다가 p를 집어넣어야 되고요. k는 육이니까 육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p를 집어넣으면은 피 마이너스 이 곱하기 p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육이 되는 거고요. 그치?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원래 있던 에프엑스의 그래프였지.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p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빼기 들어가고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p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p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p 플러스 이인데 어, 얘를 넣어. 넣어주면은 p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곱하기 여기에 마이너스 p 대입하면은 어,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p 플러스 일의 제곱이겠지.
일의 제곱이고, 어, 얘가 뭐 이 그래프의 접선이든 이 그래프의 접선이든 상관없어요. 어, 그냥 이걸로 할게요. 요거 이 그래프가 아까 이거였지. 그럼 요거 미분한 다음에 p 집어넣으면 접선의 기울기겠네. 그럼 걔랑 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요거 이제 미분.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하면 일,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뒤에 거 이제 미분해주면은 이 앞으로 나오고요. 곱하기 x 플러스 일. 접선의 기울기고 여기다가 이제 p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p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이 곱하기 p 마이너스 이, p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음, 식이 조금 길긴 한데 요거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어, 양변의 분모 이 피 곱할 건데 여기 피 마이너스 이, p 플러스 일의 제곱, 여기 피 마이너스 이, p 플러스 일의 제곱 두 개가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전개해 볼까요? 네, 이 곱하기 그리고 피 마이너스 이 얘는 그냥 쓰고 얘를 전개해야 되는 거죠. p의 제곱 플러스 이 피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육까지 써주시고 양변에 이제 이 피 곱해주면 되는 거야. 됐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전개 p제곱 플러스 이 피 플러스 일 에다가 곱하기 이 피 해주시고요. 플러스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이 피 해주는데 사 피가 되겠죠? 사 피 곱하기 얘도 분배 이렇게 음. 전개합시다. 자, 이 곱하기 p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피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p 그리고 마이너스 이 피 제곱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이 가로 닫고 플러스 육. 이것도 분배, 어, 요, 요것만 분배해 주면 되는 거죠. 이 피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사 피 제곱 플러스 이 피 여기 또 사 피 분배 마이너스 사 피 제곱 사 피 세제곱 마이너스 사 피 제곱 마이너스 팔 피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전개 계산한 다음 전개죠. 그 이 피 제곱 이 피 제곱 소거되는 거고요. 이 피 세제곱 여기도 이 피 세제곱이야. 예, 그럼 이 피 세제곱 이 피 세제곱 소거될 거고. 음. 그 다음에 남는 게 몇 개 없죠. 요 마이너스 삼 피의 두 배니까 마이너스 육 피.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 피 플러스 이. 맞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이 맞고요. 마이너스 육 피. 맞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우변도 사 피 세제곱에 여기도 사 피 제곱, 사 피 제곱 이렇게 지워지겠는데 이 피 빼기 팔 피니까 마이너스 육 피가 돼요. 그럼 다시 마이너스 육 피도 지워지는 거고. 됐죠? 그 양변을 예, 사로 나눠주면, 아, 그래서 피 세제곱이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고요. 피 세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질문이 세제곱이 있었던 거야, 이게. 됐지? 그럼 k 곱하기 p의 세제곱이니까 k 세제곱. 근데 k가 육이었잖아. 육의 세제곱 곱하기 그냥 p의 세제곱인데 p의 세제곱 자체가 이분의 일이었죠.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이고요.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정답은 백팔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